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the trace of pleasure.
보여주려고 브이로그를 찍어요.
여러분, 세영이가 방금 자지러지게 웃었거든요?
왜 저래?
<laughs> 제가 무슨가 붓기 빼는 법을 봤거든요? 이렇게 해서 스쿼트를 하고 대신 이게 올라가면 안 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둥탁.
아, 하지마. 결혼? 하자.
위에다 짐 실어놓고 옮기러 가고 있습니다. 과자 먹으러 왔습니다. 네, 구우면 안 돼서 저염식으로다가 맛있겠다. 조금 부끄러워하는 유튜버, 부끄러워하는 인플루언서. 긴장한 건지 밥이 다 들어가지 않는 나.
아, 왜 긴장 안 해? 나는 나 왜?
안 먹는다며 약간.
그니까.
어머님이랑 우리 엄마 한 번. 왜 자꾸 저런 표현을 멋있게 뒤돌아봐. 케이크 픽업하러. 내 집이랑.
대박 예뻐.
어머 진짜 예뻐. 어머 진짜 예뻐. 좀 이상하다. 눈이 하시다. 원래 좀 귀여운 이미지인데. 마지막 피팅 했는데 세영이가 영상도 하나도 안 찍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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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희의 결혼이 24시간도 안 남았다는.
저희 집 내려두러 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쏘리. 정말 많은 걸 했는데 하나도 안 찍었지롱.
소리 났어 우리.
양해 바람.
그냥 엉엉 울고 싶어. 이불 안에 들어가가지고 쏙 숨어가지고 그냥 엉엉 울고 싶다고.
가져와. 어머님네 들러서 빠르게 고구마랑 청포도 가져온 내일 결혼.
괜찮아. 괜찮아요.
그게 뭐야?
닝닝닝닝닝.
손을 새로 만들어주셨는데?
미쳤어.
이제 좀 더 코딱지도 청결하게 파실 수 있겠네.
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바보같이 웃고 있어? 길거리 김밥 실화냐? 길거리 김밥 하다가 아빠 정장 찾고 유롱이랑 유롱이 짐까지 챙겨서 지금 마지막 일정 소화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웨딩카가 준비되어야겠죠? 끝!
떨린다 결혼식.
이불 제대로 막지도 않았으면서 왜 저래?
내일이 유리와의 결혼이라니. 내일이 유리와의 결혼이라니. 맙소사.
집에 와서 팔뚝 운동, 승모근 운동, 알로에 팩, 모델링 팩 발사다. 근데 진짜 일찍 자는 편이야. 우리 맨날 5시에 일어나도 1시에 잤잖아. 아 뭐야.
조질 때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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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아 왜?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왜 닦아?
내일이 결혼식 전날인데 기분이 어때? 사랑.
너무 졸리고 피곤하네요.
저희 결혼해요.
발끝 너무 조금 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붓기 빠지겠나? 이러고 있는 새벽 5시입니다. 붓기 빠졌어. 이 빠졌어? 어.
순간 고소할래. 내 겨드랑이 소중하니까.
저희 부부가 돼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오늘 결혼해요.
안녕. 여러분, 저희는 가고 있어. 저희는 차에 가고 있습니다.
불안한 거 봤어. <laughs> 귀엽다.
웰링 다 결혼 축하해, 유리야.
귀여운데? 그렇게 찍는 거 싫다 했지. 우리의 새 시작을 위하여. 파리 여기 좀 봐.
유리야, 꽃길만 걸으렴.
드디어 결혼하러 간다.
아니, 아직 근데 놀러 가는 것 같아, 기분이.
그래? 나도 지금은 별로 안 떨려. 데레쿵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우리 집 김밥. 영상 찍지 마요. 빨리 지금 머리랑 화장도 못 고른 사람이 이러고 있대요.
인생은 벼락치기. 개인기 오진다. 기사님 안전운전 해주세요. 저 오늘 결혼하거든요. 진짜 이상하다.
<laughs>
알바생은 아는데 편의점 출발. 신랑님 입맛은 해버린 건강하시면서 깨르르. 왜? 준비하시고 출발. 신랑이 카메라 말고 신부님 보세요. 신부님 오른손으로 막 입도 가리면서 막.
이런 거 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카메라 보지 말고 눈만 딱 굴려보세요. 네. 한테. 간다. 네, 그렇게 한다.
삼겹살.
Yeah, it's mine. Yeah. 있어.
먹고 먹고 막 노세요. 그렇게 노세요. 아, 팝콘 러브샷, 팝콘 러브샷. <laughs>
야, 너.
날름날름 먹는다, 먹는다.
안돼, 안 돼, 유루.
그걸 보고 있으세요. 그렇죠. 유령이 같이 보고 있어요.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laughs> 아, 유로, 유로. 우리 신랑 한 번 더. 하나, 둘. 신부님도 반대쪽으로 고개하세요. 신랑이 반대쪽으로 갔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장세훈 군과 유리 양의 축복이 가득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은 양손을 붙잡고 나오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그 누구보다 행복해 보이는 신랑의 모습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느 누구보다 떨리고 긴장했을 신부가 아름답게 입장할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꽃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의 신부가 우아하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the trace of pleasure.
한 사람이 오는 건 그 사람의 삶 전체가 오는 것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사람을
연인을 세 주기로 한다는 것은 그래서 무척이나 거대한 결심이다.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박수로.
별난 신랑 장세웅, 전혀 별나지 않은 아버지 장지철입니다. 어려서부터 착하고 항상 잠깐 신랑 장세웅 군과 신부 이유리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이 원만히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신부인 이유리 양의 17년지기 친구이자 신랑인 장세웅 군의 12년지기 친구인 조혜령이라고 합니다. 그들을 한 단어로 표현해야 한다면 유리와 세웅이는 한결같은 사람들입니다. 한결같이 제 곁에 있어주었고 한결같은 제 친구이며 한결같이 자신이 가진 것 안에서 최선을 다할 줄 알고 한결같이 자랑스러운 사람들입니다. 세웅아, 유리야, 먼저 오늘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해 정말 미안해. 나는 우리의 삶이 파도와도 같다고 생각해. 파도는 가장 높은 마루와 가장 낮은 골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 우리의 삶도 좋을 때와 나쁠 때가 있기 때문에 파도처럼 계속 흘러갈 수 있는 것 같아. 살다 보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 둘이 함께라면 그보다 현명하고 담대하게 잘 헤쳐나갈 거라는 굳은 믿음이 있어. 항상 행복하고 사랑하는 하루하루가 되길 바라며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혜령스.
축가는 특별히 신랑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 K-팝 스타 김훈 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들리시나요? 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가 사절단이 또 모였습니다. 얘들아 정말 고맙다. 근데 정말 잘해보자. 우리는 축가단이에요. 안녕하세요, 세계입니다. 알바 알바 유리 유리 알바 알바 유리 유리 알바 알바 유리 유리 알바 알바 유리 여보 당신 밥은 먹었다, 잠은 잘 잤다, 콩닥콩닥 콩닥 콩닥콩닥 콩닥 나이야 날봐 어딜 봐 날봐 그것들이 정말 귀여워. You're so sexy. 짧아 짧아 이 몸짓.
넓어 넓어 유리 넓어 넓어 유리 넓어 넓어 넓어요 유리야.
네, 너무나도 감미로운 축가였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감사합니다.
든든한 사위 한번 안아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쁜 며느리 한번 안아주세요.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하나 둘. 의외로 남자분들이 더 잘 웃는 것 같아. 이거 웃는 거 아니에요. 이거 웃는 거 아니에요. 좀 앙큼하게 신랑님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지. 카메라 하나 둘.
우리의 결혼을
신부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안 하면 안 끝나요. 안 하면 안 끝나.
박수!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어때요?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재밌었으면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점! 이렇게 박수로는 정말 재밌었는지 알 수 없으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주씨, 저희 결혼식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네, 슬기씨, 저희 결혼식 어떠셨나요?
결혼 두 번 하고 싶을 만큼 재밌습니다.
아, 네. 소를 붙이면 죄송하지만 결혼 축하합니다 노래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리 결혼 축하합니다.
이걸로 사용하셔야 돼요. 모바일 기분이 어떠세요? 당첨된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정말 오늘 너무너무너무 제가 살면서 제일 행복했던 날인 것 같습니다. 또 눈물이 날려가네요. 행복의 눈물이니 다들 오해하지 마시고 먼 길 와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퇴장할 때 제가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너무 좋았고 덥고 힘드셨을 텐데 잘 계속 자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생률이들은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결혼식의 엔딩. 괜찮아. 괜찮아요. 딩딩딩딩딩.
앞으로 어려운 일이 더 많을 수도 있어. 그렇지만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면서 잘 살아보자. 사랑해.
유, 리, 야, 결, 혼, 축, 하, 회. 덕분에 이런 경험도 다 해본다.
유리야, 결혼 축하해.
세웅아,
화이팅! 네.
둘이 잘 살고 싸우지 말고 싸우게 되면
무조건 세웅이가 사과해.
세웅아, 유리야, 행복해.
지금이 안 돼.
세웅아, 유리야, 행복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아, 싫어.
하나, 둘, 셋 하면.
너네 둘이 해. 아, 나 안 할래.
어디가? 야.
너네 둘이 해.
야, 양쪽에서 시간 끌지 마. 생일 부부 결혼 축하해. 축하해. 행복해. 축하해.
세웅아 잘 가고 이제 우리끼리 사랑할게.
안 돼.
유리씨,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아까 용구가 축사했던 것처럼 한결같은 사람이라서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예식에서 가장 기억나는 일은?
퇴장할 때 양옆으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다 모여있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는?
세영아 잘 살자. <laughs> 아, 저기요 그만하세요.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유리가 저기서 걸어올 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너무너무 받은 게 많은 유리한테 갚으면서 살 거고 앞으로 꼭 행복만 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오래오래.
아까 왜 우셨어요?
너무 예뻐서요.
<laughs>
사랑해.